안녕하세요. OrangeStar입니다. 저는 가끔 동영상을 편집하는 것 말고 정말 동영상만 일부 잘라 사용하고 싶을 때가 가끔 있는데요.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은 별도로 설치해야 하거나 동영상만 자르는 것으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무겁죠. 제 영상 중에 윈도우 십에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는 비디오 편집기에 대한 영상도 있습니다만 이 방법은 그것보다도 정말 편하고 빠르고 쉬운 방법입니다. 물론 별도의 프로그램 설치도 필요 없습니다. 단점이라면 다른 동영상 편집 작업은 안되고 동영상만 자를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샘플 동영상을 하나 준비하겠습니다. 윈도우 키와 알파벳 E 키를 눌러 윈도우 파일 탐색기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동영상 일부를 자르고 싶은 해당 파일이 있는 곳으로 갑니다. 동영상 파일을 선택한 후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메뉴에서 연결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서브 메뉴가 열립니다. 여기서 사진을 선택합니다. 동영상인데 윈도우 십의 기본으로 있는 사진 앱으로 동영상이 실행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사진 앱이 동영상을 자를 수 있는 기능이 내장되어 있죠. 보시는 바와 같이 사진 앱으로도 동영상을 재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 동영상의 일부를 잘라보도록 하죠. 사진 앱 상단의 메뉴 중에 편집 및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여기 보시면 자르기 메뉴가 있습니다. 이 자르기 메뉴를 클릭하면 동영상을 플레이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마우스를 클릭하면 파란색 동그라미가 움직이며 플레이가 됩니다. 다시 마우스를 클릭하면 멈추죠. 이렇게 마우스를 이용하셔도 되고 직접 이 파란색 원을 끌어 원하는 위치에 놓으셔도 됩니다. 우선 플레이를 해서 자르기를 원하는 시작점에서 멈추시면 됩니다. 만약에 원하는 부분을 조금 지나치게 되더라도 파란색 원을 다시 끌어서 조정해서 플레이하면 원하는 부분을 맞추기가 쉬워집니다. 이것을 잘못 만졌다고 원본 동영상이 손상되거나 하지 않으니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는 것을 연습하셔도 됩니다. 네, 저는 이곳을 자르는 시작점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우측에 이렇게 흰색 원이 두 개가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원은 시작 위치를 지정할 때 사용하고 우측에 있는 원은 종료 위치를 지정할 때 사용합니다. 지금 멈춘 위치가 시작 위치를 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좌측에 있는 원을 끌어다가 지금 멈춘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면 멈춘 곳에 표시가 되어 있고 자세하게 맞추지 않아도 알아서 부근에 가면 자석처럼 붙습니다. 이제 시작 위치는 지정이 되었습니다. 다시 마우스를 클릭해서 플레이를 하면서 종료 지점에 멈춰줍니다.
네, 저는 여기를 종료 위치로 정하겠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우측에 있는 흰색 원을 끌어 종료 위치로 끌어 놓습니다. 네, 이 흰색 두 개가 이 동영상의 자를 위치가 됩니다. 그럼 이제 저장을 해야겠죠. 상단 메뉴에서 복사본 저장을 클릭합니다. 저장할 때는 알아서 자동으로 인코딩 돼서 저장됩니다. 네, 다 끝났습니다. 사진 앱을 종료하고 저장한 위치로 가보겠습니다. 동영상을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원하는 위치에 동영상이 저장됐습니다. 정말 빠르고 쉽게 동영상을 잘랐네요. 동영상에 여러 효과와 편집을 하려면 당연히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해야 하지만 단순하게 동영상만을 자를 것이라면 이 방법이 아주 쉽고 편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에서 기본으로 제공해주는 사진 앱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동영상을 자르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